네, 소개받은 중앙일보 과학전문기자로 있는 박방주입니다. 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과학자들의 언론 활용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라는 것을 예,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학자들이 언론 활용하는 데서 굉장히 미숙합니다. 또 이 내가 연구만 하면 되지 언론에 굳이 나갈 필요 뭐가 있느냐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아까 이 소개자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이 열심히 연구는 할 줄 알지만 홍보를 또 안 하고 또 이 하려고도 하지 않는 게 문제 있어서 제가 이 언론 활용을 왜 해야 되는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제가 이 과학 유머 한마디 해왔습니다. 이거는 이게 요즘에도 맞는 유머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과학자들이 이 놀 수 있는 곳은 두 가지입니다. 그 이 학술지가 하나 있고 대중매체가 하나 있는데요. 학술지는, 학술지는 연구 능력을 전문 그룹들한테 알리는 공간이죠. 자기들만의 그 이 공간입니다. 대중매체는 그 반면에 이 열린 공간으로 국민들이나 또 이 정책 입안자들, 또 이 자기 지인들이나 친구들, 뭐 가족들, 이런 여러 사람들한테 자기를 알리는 그 이 어떤 열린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중매체, 이 대중매체는 여러분들이 잘 알겠습니다만 대단한 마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술지는 정말 자기들만의 세상이어서 그쪽에서 뭐 이, 이, 이번에 이 사람은 정말 훌륭한 연구 업적을 냈다, 뭘 냈다, 그 이 공간에서는 정말 다 알아줍니다. 그런데 이 대중매체를 활용하지 않으면은 자기 친구들, 심지어 자기 부모들도 알아주지도 않을 뿐더러 또 국민들이 자기들 예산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예산을 많이 쓰게 되면은 이 사람들이 왜 예산을 쓰는지 그런 것도 모르거든요. 이 우란 나사 같은 경우에 이 예산을 연간 뭐 몇십억 달러씩 씁니다만은 그 사람들은 왜 씁니까? 그런데 미국 국민들은 나사가 그렇게 수많은 예산을 쓴다 그래도 별로 그렇게 이 컴플레인을 안 해요. 그 사람들은 우주에 이 화성에, 화성에 우주선을 보낸다 그래서 당장에 먹고 사는데 뭐 이 어떤 거를 도와줍니까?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허블 망원경을 쏘가지고 우주 끝에를 이 쳐다본들 뭐 이 생깁니까? 아무것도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몇십억 달러를 쏟아부어도 아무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는 그게 바로 팍스 아메리카의 그 어떤 자기들의 힘을 과시하고 세계에 이 우리가 미국이 전 세계의 세계 과학기술과 이 세계의 여론 정책을 리드하는 국민이라는 자긍심을 심어줍니다.
이 우라늄 농축 사태가 예전에 우리나라에 있었죠. 그때도 만약에 우라늄 농축 사태를 대중매체를 통해서 열심히 알리지 않고 실상을 알리지 않았다면 아마도 우리나라가 무슨 핵폭탄이나 개발하는 걸로 국민들은 알았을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이 이런, 이런 사례가 있어요. 출연, 정부 출연 연구기관에서 꽤 잘 나가는 과학자였는데 소위 말해서 뭐 이 재료공학이나 뭐 이런 쪽을 하는 분이었어요. 저는 언론을 탈 만한 그런 기회가 없었습니다만 한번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거의 박 기자. 그 이 내가 이번에 좀 훌륭한 이런 뭘 하나 냈는데 사진 한 장 좀 보내주지. 왜 그러십니까? 고향에 있는 노모가 중앙일보를 보는데 도대체 네가 이 밖에 나가서 엄청 뭐를 열심히 한다는데 뭐가 잘나는지 알 수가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진 하나 조그맣게 하나 실어줬어요. 물론 뭐 실만한 거였습니다만은 평상시에 사진을 안 넣을 건데 사진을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노모가 집에서 그 사진을 신문에 난 자기 아들 사진을 보고 동네에 가지고 다니면서 아들 자랑을 했다 그래요. 저도 그래서 덕분에 그분이 뭐 밥 한 끼 산다고 해서 저도 밥 한 끼 먹었습니다. 이런 정도로 대중매체는 정말 이 정책 입안자들 모든 사람들과 연결고리가 됩니다. 정책 입안자들하고 얘기를 들어볼까요? 정책 입안자들도 학술지에 난 것만을 보고 그 어떤 과학자를 평가하는 줄 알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프로젝트에 대한 프로젝트를 성안해가지고 제출할 때 언론에 난 거를 또 같이 한꺼번에 모아서 보내요. 그러면 그 사람들도 아 이거는 우리가 이 돈 대줘도 국민들 너무 좋아하겠구나 말이야. 이런데 돈 대주니까 정말 좋다. 백 원 줄 걸 백오십 원 주고 십 원 깎을 거 오 원밖에 안 깎습니다. 이를테면. 그럴 정도로 대중매체가 이런 마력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과학기술자들이 전부 다 연구실에만 있는 게 자기가 뭔가를 지키는 걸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저희가 신문의 메커니즘에, 이 메커니즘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신문은 오늘 지금 오늘자 신문, 내일 아침자 신문이라 그러면 오늘 아침에 회의를 할 때까지 사십팔 명, 사십팔 명, 오십 명, 오십 명이 전부 다 비어 있습니다. 그날 회의에서 저희 중앙일보의 기자가 사백 명 정도가 됩니다만은 사백 명의 기자가 그 전날 전부 다 취재해 온 거를 가지고 시장을 엽니다. 아침 편집회의 시간이라 그러는데 그때 시장을 열어서 박방주가 오늘 뭐 이 서울대학교에 어떤 대단한 뭐 연구 발표가 있으니까 이거를 일면 톱으로 올려야 되겠습니다. 그럼 또 정치부에서는 지금 열두당이 과반의석이 깨져가지고 이 대사건입니다. 전부 다 이 시장을 여는 그 이 장이 열려요. 거기에서 바로 이 오늘의 톱이 얼마 어, 어떻게 나가고 이면에 해설이 들어가고 이거는 한 면을 줘야 되고 이거는 길다. 일종의 이거 실지 않아도 된다. 이런 걸 아침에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런 걸 열심히 한다면은 과학기술 굉장히 매력이 있거든요. 황우석 교수님 그 이 매스컴 타는 거 보십시오.
그런 정도로 말하자면은 과학은 상당히 매력인데 여러분들이 안 했기 때문에 이런 그 이 시장에서 기사를 파는 시장에서 제대로 지면을 얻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대중매체의 영향력을 아까 잠시 얘기했습니다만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과학기술자들 뿐만이 아니고 또 이 어떤 연예인뿐만이 아니고 시장에서 장사를 하는 폐부에서부터 과학자, 정치 모든 사람들한테 대중매체는 어마어마한 영향력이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전 국민이 방송이나 신문 하나 안 보는 사람이 없지요. 서울역에 그 있는 노숙자도 신문 봅니다. 신문 깔아놓고 자면서 심심하니까 신문 보더라고요. 그럴 정도로 말하자면 신문이나 이, 이 티비는 전 국민들이 보는 것이다라는 걸 알게 되면 이거를 이용하면은 장사하는 사람들은 한번 잘만 홍보를 하면은 전 국민이 하나씩만 사고 있어 떼돈을 법니다. 대중스타를 만들고 가난한 사람의 어떤 등불 역할도 합니다. 제가 거의 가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이라는 걸 이런 거 주말에 하는 프로를 보는데 거기에 보면은 각종 난치병에 걸린 사람 또 뭐 이 말단 비대증 걸려가지고 이런 데 튀어나오는 사람 뭐가 사람 많아요. 그런 사람들 어린애 청소년들이 주로, 주로 이제 그 나오는데 그런 사람들을 티비에 등장시키면은 그 주변에 동네에 있던 사람들이 평상시에는 꺼들도 보지도 않다가 내가 이번에 집 지어준다, 집 지어준다 하면 나는 목재 되겠다, 나는 이 도배를 해주겠다, 시멘트를 대겠다 해가지고 전부 다 나섭니다. 그래서 집 지어주는 것도 저는 봤고 또 누구는 어떤 사람은 학습지를 대주겠다, 뭐 해겠다 해가지고 그 어떤 불우한 청소년들이 새로운 희망을 갖게 되는 걸 봤습니다. 번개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고려대학교에서 짜장면 배달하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대기업의 마케팅 부서 쳐놓고 이 번개의 강의를 안 들어온 사람이 거의 없을 겁니다. 짜장면 하나 잘 배달한 게 신문에 나오고 그래가지고 일약 스타가 됐죠. 짜장면 한 달 내내 배달해도 백만 원도 못 받았을 겁니다. 한 시간 강의하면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받았습니다. 조장희 박사님, 조장희 박사님 잘 아실 겁니다. 이번에 이 그 노벨상, 한국인이 노벨상을 탄 집은 누가 타겠느냐. 그래가지고 어느 언론에서 조사를 했더니 황우석 박사님 다음에 조장희 박사님이 나오더군요. 저도 이 이십 년 가까이 노벨상 수상자 이 기사를 써왔습니다만은 매번 다음에는 우리나라 이 누가 이 노벨상을 탈 것이냐라는 거를 씁니다. 누구 이 유시 버클리, 누구 뭐 이 김성호 박사, 누구 누구 뭐 했었는데 조장희 박사님 한 번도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사실 이분이 우리가 말하는 요즘에 이 그 병원에 가면 씨티나 엠알아이, 페트 이런 걸 다 세 가지를 다 개발해 본 분이고 페트를 처음 개발한 분입니다. 차기의 그 이 차기라고까지 뭐하지만은 언젠가는 노벨상을 탈 사람이라는 거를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알아요. 근데 중앙일보에서 언제 한번 이 대문짝만하게 서너 번 내고 소개하고 그러니까 이제야 말하자면 산자부에서도 프로젝트 같이 하자, 보건복지부에서도 뭐 프로젝트 주겠다, 가천의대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적인 과학기술자조차도 홍보를 하지 않으면은 결국 그 이름이 알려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그보다도 훨씬 더 이 잘난 분들도 여기 계시고 여기 대학원생들도 계시고 교수님도 계십니다만은 그분보다 잘난 분들도 여기 많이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못난 분들도 꽤 계실 텐데 홍보하기를 너무 우습게 여긴다는 겁니다. 특히 이 국공립대학교의 교수들이나 또 이 그 정부 출연 연구기관의 연구원들, 이런 분들, 특히 이제 우리가 제가 노량 전화 걸 때마다 저는 입에 올라 있습니다. 교수님, 박사님 이게, 이게 올라 있는데 과학계에 전화를 걸면 전부 다 박사고 전부 다 교수입니다. 그분들은 전부 다 이런 데 신경 안 써요. 그래놓고 말하자면 언론에 나가면은 이상하게 생각하고, 이 노벨상 같은 경우도 이 노벨 문학상이 있었기 때문에 노벨, 오늘의 노벨 과학상이 그렇게 이름이 높아졌다는 게 정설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과학사는 분들이 이미 다 증명한 겁니다만은 그 일반인들한테 다 그 접근이 가능한 노벨 문학상들이 나오기만 하면 번역돼가지고 온갖 난리를 치잖아요. 덕분에 노벨 과학상도 뜬 겁니다. 그게 이 백 년 이렇게 이 오다 보니까 부동의 위치를 이제 이 정한 거죠. 언론을 응대하는 과학자들 이 부류를 보면 우리가 언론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겠다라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기자를 귀인 대접하는 부류가 있고 또 이 기피한 소위 말해서 보험이나 팔로는 참상인을 취급하는 두 부류로 나눕니다. 귀인이 뭡니까? 우리가 이 일간 스포츠나 이런 것에 오늘의 운세 보게, 보게 되면은 동쪽에서 귀인이 온다, 뭐 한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귀인은 도와준다는 뜻입니다. 이를테면 귀한 사람이 아니고 도와주러 오는 사람을 말하자면 박대하거나 참상인 취급하는 사람같이 멍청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거 큰 돈도 들지 않습니다. 전화 오게 되면 전화 한번 받아서 아 이번에 우라늄 사태가 터졌는데 우라늄 농축하면은 핵폭탄이 되려면 몇 프로까지 농축해야 됩니까? 이런 거 이 원자력공학과에 물어보잖아요. 이번에 서울대학교 계신 분들이 많이 고생을 했는데 정말 그분들 제가 존경하는 게 핸드폰이 열이 후끈후끈 날 정도로 전화가 와도 일일이 응대를 해서 삼십 분, 사십 분 정말 자세하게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러므로 해가지고 이번에 사태도 정말 이 제대로 이 처리가 됐습니다만은 전부 다 교수들이나 이 그 원자력 연구소 이런 사람들이 입 다물고 있었다라면 아마 상당히 이 원자력 그 우라늄 농축 사태도 이상하게 변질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언론 잘 활용하는 과학자들 연구도 굉장히 잘해요. 황우석 교수님 보세요. 연구 잘 하시잖아요. 실력도 좋고. 그분 언론 굉장히 잘 이용하는 분입니다.
지금 씨이오인 분들, 오명 지금 그 과기부 총리나 전 과기부 장관 하시던 박호근 장관이나 또 이 여기 전 이기준 총장님이나 뭐 이런 분들, 그러니까 평생 직업이 씨이오인 분들은 정말 언론 활용하는 데는 타고난 감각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오명 부총리께서도 아주대 총장으로 계실 때 제가 과학을 계속 담당하고 있었습니다만 그때도 저는 불려갔어요. 아주대 총장을 하는데 과학기자가 왜 갑니까? 저는 이제 이 그, 그분이 체신부 장관 시절 때부터 제가 쭉 배웠던 분인데 어떻든 무슨 뭐 이 이유를 붙이든 무슨 거리를 만들어서든 기자를 부릅니다. 그럼 기자들 가지요. 이 지금 그 직업이 그렇게 평생 직업이 씨이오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주변에. 그런 분들이 다 그렇게 언론을, 언론을 어떤 돈을, 돈을 주거나 뭐, 뭐 선물을 주거나 뭐 그러지 않아요. 최대한 소위 말해서 기사가 될 만한 거를 최대한 잘 만들고 별도의 홍보 라인을 가동해서 그런 걸 발굴을 합니다. 그런 소위 말해서 그런 사람들도 하는데 이름도 이 제대로 알려지지 않은 과학자들이 연구실에만 있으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평생 보낸다라는 겁니다. 그게 문제라는 거죠. 기자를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돈을 많이 연구비를 떼어먹었거나 아니면 이 그 좀 불임애가 많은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 기자들 만나면 큰일 납니다. 그런 사람들 안 만나는 게 좋고, 또 이 얘기도 안 했구만. 연구를 못하는 과학자들이 내놓을 게 없으니까 꼭 현학적인 뭐 그런 걸 해요. 제가 이 전자공학과를 나와서 이 전자수학 이런 걸 배웠습니다. 이십 년 되고 이십 년 넘고 그러니까 보통 뭐 라플라스 정리가 뭔지 뭐 퓨리에 변환이 뭔지 뭐 이런 거 모르잖아요. 그런 걸 기사 쓰는데 하나의 도움도 안 되고 가서 자료 좀 달라고 하면은 그런 거 내놓습니다. 영어로 된 거. 제가 뭐 영어 일일이 해석해서 보겠습니까? 공부 더 하라 이거죠. 무식한 기자놈 자식 말이야. 너 이런 거 좀 공부 좀 더 해. 그런데 이 잘하는 분들은 그런 거 내놓는 사람이 한 분도 없습니다. 그런 언론 활용, 언론 활용을 못하는 사람들이 그런 걸 내놔요. 한 기가 막히잖아요. 딱 보면 수식 뭐, 뭐 시그마 뭐 어떻게 확 나와 있는 거 주면은 우리 조용히 나가서 쓰레기통에 딱 집어넣습니다. 그, 이, 그런 거를 가르쳐 줄 그 이 과학자들은 한국에 너무너무 많거든요. 전화 한번 다른 데 돌리면은 충분히 협조가 가능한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언론을 잘 활용하는 과학자들의 특징이 어떤 것이냐. 언제나 언제 전화를 걸어도 반갑고 친절하게 대합니다. 사실은 몰라도 아, 한번 옛날에 언제 세미나장에서 한번 인사 한번 했는데 아는 척을 하면은 정말 참 반갑게 맞이해 줍니다. 아이고 교수님, 예전에 어디에서 뵀던 박방주였습니다. 그러면 아, 그런가 말이야. 어떻게 지냈어?
그러면서 제가 이제 뭐 말하자 아까 말한 우라늄에 대해서 물어보거나 또는 이공계 뭐 이 인력 문제가 어떻다 뭐 여기 뭐 이 한민과학장님한테 뭐 전화했다. 정말 잘 자세하게 가르쳐주고 현재 문제는 이거고, 김태희 교수님도 저한테 전화 꽤나 시달렸던 분 중에 한 분이지만 전화 걸면은 싫은 기색을 한 번도 내비쳐본 적이 없는 분들입니다. 바로 그렇게 하는데 기자들이 취재원한테 엄청 반성이 작용을 해요. 소위 말해서 아까 이 이공계 인력의 문제가 있다고 하면 한민과학장님한테 전화를 겁니다. 또 무슨 뭐 이 분자생물학에 뭐 문제가 있다 그러면 김선영 교수님한테 전화해. 또 누구한테 전화해. 그러면은 전화 건 사람한테만 열심히 걸어요. 그런데 만약에 전화를 걸었는데 웬 잡상인이 전화했어? 하면서 끊잖아요. 그 사람한테 전화 안 하죠, 다음부터. 그 사람이 나중에 또 언론 신세질 일 있잖아요. 자기가 무슨 연구개발을. 기억을 잘합니다. 기자들 그거 대단히 그거 뛰어나거든요. 다음에 오면은 아, 예, 예, 보내주십시오. 그거 쓰레기통입니다. 이를테면은 이만큼하게 나갈 걸 갖다가 이만큼하게 낸다든가 서로가 오고 가는 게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돈을 달라는 것도 아니고 뭐 달라는 것도 아니고 서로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 지식의 이 소위 말해서 지식인들의 의무거든요. 그거는. 더군다나 국목을 먹고 있는 그 이 국립대 교수나 또 사회 지도층 인사들은 더더욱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최대한 성의를 가지고 기자들의 궁금증을 풀어줘요. 말하기 곤란한 게 있다. 지금 어떤 비리를, 비리에 관해서 취재를 한다 그러면 참 말하기 곤란한 게 있을 겁니다. 그럴 때는 사정이 이러이러하니 이거는 좀 이거 안 나갔으면 좋겠네. 당신 모가지 잘리지 않는 이상 이거 좀 보호해 주게 그러면은 정말 원수지간이 아니면 그런 거 잘 안 씁니다. 또 이런 사람도 있어요. 어떤 이제 대형 프로젝트 천억짜리 뭐 오백억짜리 이런 거 이 프로젝트 많이 있거든요. 이런 프로젝트를 사전에 쭉 기획을 합니다. 기획을 할 때 쫙 만들어서 먼저 보내요. 기자들한테. 저한테도 많이 보냅니다. 보내서. 지금 한국의 이 소위 말해서 양성자 가속기 천억짜리가 지금 곧 내일 모레 시작한다. 지금 프로포잘을 내려고 그러는데 분위기를 좀 잡아야 되겠다 이겁니다. 한국의 양성자 가속기가 없음으로 해서 한국의 과학 발전이 얼마나 느려지겠는가. 또 이걸, 이것이 있음으로 해서 한국의 과학 발전이 얼마나 빨라질 것인가라는 이런 조사를 아주 잘해오죠. 한 천억짜리 프로젝트니 얼마나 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겠습니까? 외국의 사례, 국내의 뭐 애로점, 그 다음에 외국의 현지에 가서 구경할 거냐, 취재를 할 거냐, 뭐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제안을 해옵니다. 그러면은 기자들은 얼마나 좋습니까? 자기가 취재를 가도 모자랄 판에 그런 거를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보내주는데, 아, 그러십니까? 말이에요. 지면 가급적 있는 대로 털어서, 탈탈 털어서 우리가 흔히 속된 말로 대문짝만하게 내줍니다.
그럼 이분들 가지고 와서 이 공무원들 돈 주는 기관에 가지고 와서 가져가죠. 보십시오 말이야, 이거 양성자 가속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안 해주면 우리나라가 이렇게 과학에 구멍이 생깁니다. 돈 주셔야 되겠습니다 말이에요. 여론 환기를 시키고 프로포잘 이만큼 잘 만든 걸 갖다 내지요. 그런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언론 잘 활용하는 사람들은. 그런 분위기 잡는 것에서부터 활용하는데 자기가 연구개발이 다 완료해놓고 내일 모레 지금 그 뭐야, 얘, 그 학술지에 발표되는데도 불구하고 전화 걸면은 아, 나 그런 거 뭐, 이, 할 줄 몰라. 그거 왜 내? 그거 아무것도 아니요. 이런 분들이 대다수가 이 상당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과학기술자들 중에. 또 아까 말한 대로 공무원들한테 그렇게 연결고리로 생각해서 이 소위 말해서 예산을 받아냅니다. 황우석 교수님, 제가 얘기 좀 잠깐 드릴까요? 황우석 교수님 지금 이 세계적인 스타가 되 계시지만은 이분이 실력 구단의 이 언론 활용 구단입니다. 제가 황우석 교수님하고 굉장히 친한 줄 알아요. 저는. 전화 걸면은 제 전화를 안 받은 적이 거의 없으니까요. 저는 굉장히 친한 줄 아는데 문제는 저뿐만이 아니고 모든 기자들이 그렇게 친한 줄 알더라 이겁니다. 그렇게 말하자면 언론에 있어서 언론을 대하는 태도가 내가 이 저 사람한테 이만큼 해주면 저 사람은 얼마든지 나보다 이만큼 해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옛날부터도 황 교수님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 다 그래요. 이 씨이오, 평생 씨이오 된 사람들은 직업이 씨이오인 사람들은 다 그렇습니다. 근데 황 교수님 정말 뛰어난 그런 감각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실력은 이미 뭐 이제 잘 알려진 대로 그 열정을 한번 제가 얘기를 해볼까요? 이런 우리 과학기술자들 이런 것도 배워야 된다는 측면에서 한번 제가 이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이분하고 한번 충북 음성에 이 같이 그 스태프들하고 이 돼지, 복제돼지 배 째는 날, 그러니까 제왕절개를 하는데요. 제왕절개하는 날 갔었어요. 같은 방에서 이렇게 이 같은 층에서 여관에서 음성이 막 나가면은 톨게이트 나가자마자 거기 그 이 여관이 하나 있습니다. 이 러브호텔이 있는데 황 교수님하고 저하고 같은 층에 머물고 있었어요. 한 열두 시쯤 되니까 저는 이제 그 이 보면 방이 몰아나잖아요. 뭐 이 물침대에 뭐 사방에 유리에 뭐 붉은색 전등에 이 참 그 이, 이 야시시합니다. 이를테면. 밤에 그래서 이제 비디오 랙이 밖에 있어가지고 비디오를 꺼내러 갔더니 황 교수님이 그 소위 말하는 그 엘리베이터에 이렇게 쓰러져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날 이제 긴급하게 그 스태프를 깨워가지고 서울대학병원으로 후송을 했는데 그날 이제 맹장수술 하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밤 한 시, 두 시가 됐을 겁니다. 근데 이 다음날 아침에 그 음성에 앰뷸런스를 타고 환자복을 입고 돼지 배를 째러 오셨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 스태프들 중에는 지금 뭐 이, 그 이병철 교수님이 뭐 이 강성훈 교수님 다 같이 있었는데 그분들도 많이 이렇게 소위 막 칼질 많이 해본 분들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직접 오신 걸 보고 제가 놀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그 황 교수님에 대한 그 기억을 가장 황 교수님하고 그걸 떠올립니다. 그런 열정을 과학, 이 과학기술자들이 가지고 있고 언론을 그렇게 활용할 줄 안 되면은 황 교수님 뭐 이, 뭐 정도는 아니어도 최소한 그 밑에까지 충분히 갈 수 있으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분이 핸드폰 두 개, 세 개, 세 개인지도 몰라요. 외국에 가면 로밍해가지고 항상 가서 항상 받고, 제가 전화번호 한 번도 통화 안 된 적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언론을 잘 소위 말해서 관리하고 활용을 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될 겁니다. 언론 잘 활용하지 못하는 과학자들은 이 통화를 하게 되면은 항상 이 그 장소를 많이 타고 시간을 많이 타요. 아, 지금 회의 중인데 말이야. 어, 끊읍시다. 그때 이 잘하는 사람들은 회의 중에 잠깐 나와. 나와서, 아, 내 회의 중에 잠깐 나왔는데 뭐 얘기할 거 있으면 얘기하라고 말이야. 그런지 과하지 않으면 그렇게 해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대부분 아까 얘기한 겁니다만. 이 과학자들이 정말 언론에 나가면 열등한 과학자가 되는 것처럼 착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좀 고치면 좋겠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걸로 이 제 뭐 간단하게 말씀을 끝내겠습니다.